안녕하세요, 노라조입니다.
노라조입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식약처에서 주관하는 나트륨 당류 줄이기 UCC 공모전이 올해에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네.
아우!
참가 자격이 있냐고요? 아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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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Everybody, 전 국민 모두가 누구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참여할 수 있습니다.
Everybody. 복수 지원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나트륨 쪽 한 번, 당류 쪽 한 번.
그렇죠. 아하.
자, 일상 속에서 나트륨 및 당류를 줄이는 모습을 담은 60초짜리 영상을 개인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신 후에 홈페이지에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끝납니다.
네.
각 분야별로 최우수 상금이 무려 200만 원.
우와.
와, 우리 집 살고 내 인생 살고 와 대박이네.
그렇죠.
5월 15일 금요일부터 8월 31일 월요일까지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자, 자세한 내용은 마이나슈 공식 SNS 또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의 엄청나고 대단한 많은 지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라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하! 마이나슈TV 구독
로우 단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